야,
그날 당일 접수야. 많은 분은 당일 접수고, 예, 여기는 일시 접수.
야. 옆모습도 너무, 예술이다. 예, 647년 만에 오셨는데, 야, 옆모습도 아주 예상이,
쌀 좀 내려주셔.
야, 너무 인자하십니다. 야, 정말, 정말 인자하시네. 그 옆에 부처님께서는 지금 조금 서운해 하실 것 같아요. 많이 지금 옆에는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. 지금. 예, 여기 계시는 부처님은 좀, 예, 적으시고, 예, 이 불빛이 반사돼 가지고, 불빛이 반사가 안 돼야 되는데, 예,
안 돼, 안
야, 너무 예쁘다. 오른손은 이렇게 하시고 왼쪽은
여기다가 큰 비니 하나 중간가에 가져가 쓰레기 좀 언니 쓰레기 좀 제가 한꺼번에 다 수거해야 되겠어요. 쓰레기 이따가 농협가에서 큰 비니 갖고 그래.
감사합니다.